다키보다는 저글링이 제일 귀여워요. <laughs>
폐허 속에서 포로를 하나 붙잡아왔습니다, 여왕님. 이 프로토스는 자신이 연구자라고 합니다.
내가 다 죽이라고 했을 텐데.
아바투르의 요청입니다. 해부해보고 싶답니다.
뭐 때문에? 프로토스의 유전 물질은 사용하지도 못하잖아.
그래도 해보고 싶답니다.
아니, 일단은 살려둬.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
포로를 저렇게 묶어놓는구나. 이렇게.
여왕님, 이제 여왕님의 발은 열렸습니다.
어우, 씨, 무서워. 언니언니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 안에서 능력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라사라. 프로토스 여자가 원래 스타원에선 프로토스 여성 프로토스가 없었어요. 뭐 생긴 건 똑같은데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죠.
여기서 뭘 하고 있었지?
우리는 이 위성의 자전축을 변경해 기후를 개선할 수 있는지를 조사하고 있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곳에서 연구하고 있던 우릴 당신네들이 죽인 거야.
그래. 하지만 너희를 살려두었으면 황금 함대에 연락해 날 죽였겠지.
야, 역시 군단의 왕이군.
자기가 살겠다고 수천 명을 죽이나? 자신을 정당화하는 건가?
정당화할 생각 없다. 누가 더 고결하다 할 것 없어. 너희는 수십억 저그를 죽였잖아. 우린 모두 손에 피를 묻혔어. 내 손에 피가 너보다 많을진 몰라도 결국 우린 다 학살자야.
우린 다 학살자였어. 그렇지.
사냥은 잘 되시는지요, 여왕님?
참혹해.
프로토스도 여왕님을 죽이려 합니다. 그들은 저그가 아닙니다. 즉, 그들은 적입니다.
그렇게 간단한 건가?
저그에겐 그렇습니다. 잃어버린 걸 생각 마시고 얻은 걸 생각하시지요. 순수한 본질, 여왕님께서 곧 군단의 의지이십니다.
나파시의 무리가 내 군단 속에서 되살아났다.
프로토스가 공격하자 그녀는 얼음 계곡에 미리 준비해둔 장소로 후퇴했고 프로토스는 그녀를 따라갔던 것입니다.
나파시는 지능적이고 신중하고 집요했지만 실수를 하나 저질렀어. 도망을 친 거지.
헐, 도망도 벌인가요?
한 놈도 살려보내지 않는다. 저그와 프로토스, 보잘것없는 얼음덩어리를 두고 서로 싸우고 있어. 악튜러스, 네.
이곳은 여왕님을 위한 방입니다. 이곳에서 신경 경로를 집중시켜 활성화된 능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
힘이 커지면 커질수록 새롭고 강력한 능력들이 눈을 뜰 겁니다. 활성화된 능력을 이곳에서 언제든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캐리건의 공격 대상 일반 피해를 주고 주위의 추, 주위 적들을 튕겨내버리십시오. 최대한 내 대상에 음, 에너지 폭발 말고 영웅의 용기를 쓰자. 연쇄 반응.
이건 무슨 소리지?
실패한 실험체, 생체 물질로 변환, <clears throat> 시간이 걸림.
빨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순 없어?
헛된 노력, 생물체는 어차피 죽음, 고통은 알바 아님.
알바 아니래. 진짜 나쁜 놈.
아바투르, 네가 그런 말을 하면 너에 대한 기억이 날 듯하면서 분노가 치밀어 올라.
분노는 아드레날린, 스트레스, 임박한 위협의 산물. 위협이 없으므로 분노도 없음.
그건 내가 판단해.
바퀴를 편해. 유효도 탐침. 경장갑 유닛에게 주는 피해. 적응성 장갑. 바퀴의 생명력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방어력이 삼 증가. 땅굴 발톱. 아, 잠복하면서 이동할 수 있구나. 어떤 걸 올려야 되지? 이게 나왔다. 음. 자, 임무를 하자고요.
프로토스가 계속해서 우리의 존재를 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차원망을 통해 자신들의 왕복선을 샤쿠라스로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히드라리스크를 얻을 수 있죠.
프로토스가 왕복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원로야. 반대쪽 차원에서 수백만 프로토스의 정신이 느껴져. 샤쿠라스. 왕복선이 한 대라도 저길 통과하면 샤쿠라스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될 거야.
차원로를 파괴할까요?
아니, 샤쿠라스에서 알아챌 거야. 왕복선이 아예 차원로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수밖에 없어. 나파시의 히드라리스크야. 아바투르, 저들의 정수를 군단에 융합해라.
히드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애벌레로부터 변태할 수 있음.
이 왕복선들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필요하다.
히드라리스크의 그 침이 되게 날카로워요. 날카롭고 아주 강력합니다.
불렀어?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를 더 변태해야 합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대군주를 생성하면 보급품을 늘릴 수 있습니다.
알아, 알아.
시간이 별로 없어. 가고 있어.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어, 지렁이가 이렇게 와서 여기 늘리는 건가? <laughs> 참 신기해.
빨리 끝내자고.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프로토스 왕복선이
전진 앞으로.
별거 아니지?
빨리 끝내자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음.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별로 없어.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좋아, 보관소도 파괴합시다. 세 곳 있네요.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캐리건.
이번엔 뭐지?
공허 내년에 나와요? 그래요? 기대되는데? 나오면 할게요.
군단은 멈추지 않아. 누가 물어봤어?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십이씩 다네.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착했어. 왕복선을 파괴해. 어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여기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만 죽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비행 유닛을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을 변태해야 합니다.
아, 진짜.
부화장에서 여왕을 생성하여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 불렀어?
자원도 더 많이 키차네. <laughs>
프로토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누가 물어봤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이 굶주렸다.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누가 물어?
언제 히드라 이렇게 많이 모였지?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뜸들이지 마.
빨리. 이번엔 누가 물어봤어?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끈질긴 녀석들.
하, 끈질긴 녀석들.
저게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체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이번엔 뭐지?
왜 이렇게 가스가 부족하냐?
빨리 끝내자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녀석은 내 거야.
경고. 또 다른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착했습니다.
공격을 해라, 공격을!
하고 싶은 말이라도. 뜸. 이번엔 뭐지? 군단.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불렀어?
이제 세 개 남았네?
하고 싶... 가고 있어.
어려, 아주 뭐 어려움은 아니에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하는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 X에서 막으면 됐네.
이번엔 뭐지?
오케이.
뜸들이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아이, 그놈의 광맥 진짜. 너무 많아서 생산도 불가능하다. 영토 하나 더 늘릴까? 대군주 똥 싸는 거 왜 아직 안 되지? 자날에서 막 똥 쌌는데? 대군주의 취약점은 유닛이다 보니까 움직이잖아요. 그건 좋은데 단점이 뭐냐면 공, 금방 타깃이 먹혀요. 어? 잠깐만. 방금 혓바닥으로 막 낼름낼름거리는데 카메라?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저기서 막으면 되지 뭐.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이 X선에서 막으면 되겠네요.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캐리가 너무 욕심이 많아요. 세계를 막 자기, 세계를 자기 손으로 지배하려고 하다니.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만 죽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 놀고 했구나. 술래잡기 하고 강강술래, 강강술래, 어, 강강술래.
프로토스가 왕복선 세 대를 동시에 출격시켰어. 셋 다 같은 차원로를 향하고 있다.
프로토스가 모선을 보냈습니다.
그걸로 왕복선을 은폐하려는 거야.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 병력 중앙 차원로에 집결하라. 놈들의 함선을 산산조각 내자. 이 세상은 누가 물어봤어? 시간이 별로 없어.
우리 끝나고 환호 한번 해주자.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너희들 환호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 녀석은 내 거야.
쟤 죽이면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이제 왕을 지다. 시간이 별로 없어. 저게 마지막이었어. 이제 차원로는 놈들에게 무용지물이야.
해내셨군요, 여왕님. 프로토스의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놈들을 모조리 없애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별거 아니, 별것도 아닌 놈들.